스파냐 일 장. 유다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날들에 히스기야의 현손 아마랴의 증손 그달랴의 손자 쿠시의 아들 스파냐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주가 말하노니 내가 지면으로부터 모든 것을 완전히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리니 공중의 새들과 바다의 고기들과 거치는 것들을 악인들과 더불어 진멸할 것이요 내가 지면으로부터 사람을 끊어버리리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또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거민들 위에 내 손을 뻗치리라. 내가 이곳으로부터 바알의 남은 자와 크마림의 이름을 그 제사장들과 더불어 끊어버리리니 지붕들 위에서 하늘의 군상을 경배하는 자들과 주로도 맹세하고 말캄으로도 맹세하며 경배하는 자들과 주로부터 돌이키는 자들과 주를 찾지도 아니하고 그에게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이라. 주 하나님의 면전에서 잠잠하라. 이는 주의 날이 가까움이요 이는 주가 한 희생을 예비하고 그가 그의 손님들을 청하였음이라. 주의 희생의 날이 오리니 내가 고관들과 왕의 자녀들과 이방의 예복으로 옷 입은 모든 자들을 벌할 것이라. 그날에는 내가 또한 문턱을 뛰어넘어 폭력과 속임수로 자기 주인의 집을 채운 자들을 다 벌하리라. 주가 말하노니 그날에 물고기 문으로부터는 부르짖는 소리가, 둘째 문으로부터는 곡성이, 작은 산들로부터는 크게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있으리라. 너희 막테스의 거민들아, 애곡하라. 이는 장사하는 백성이 모두 멸망되고 은을 지닌 자들이 다 끊어졌음이라. 그때에는 내가 촛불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샅샅이 뒤져 찢기같이 가라앉은 사람들을 벌하리니 그들의 마음에 말하기를 주께서는 선도 행하지 아니하시고 악도 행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재산은 전리품이 되고 그들의 집들은 황폐하게 되리라. 또 그들이 집들을 지어도 그곳에 거하지 못하며 그들이 포도원들을 만들어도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주의 큰 날이 가깝도다. 그날이 가깝고도 심히 급하니 곧 주의 날의 음성이라. 용사가 거기에서 비통하게 부르짖으리라. 그날은 진노의 날이요 고난과 고통의 날이며 황폐와 황량의 날이요 어두움과 침침함의 날이며 구름과 짙은 흑암의 날이요 방벽진 성읍들과 높은 망대들을 향한 나팔과 경고의 날이라. 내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리니 그들이 눈먼 사람들처럼 걸을 것이라. 이는 그들이 주를 거슬러 죄를 지었음이라. 그들의 피가 티끌처럼 쏟아지고 그들의 살은 똥같이 쏟아지리라. 주의 진노의 날에는 그들의 은이나 금도 그들을 구해내지 못할 것이며 그 온 땅이 그의 질투의 불로 삼켜지리니 이는 그가 그 땅에 거하는 그들을 모두 신속히 제거할 것임이라.
스파냐 이 장. 오 수치를 모르는 민족아, 함께 모이라. 정녕 함께 모이라. 법령이 시행되기 전에, 그날이 쭉정이처럼 지나가기 전에, 주의 격노가 너희에게 임하기 전에, 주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임하기 전에 모이라. 그의 공의를 행하는 너희 지상의 모든 온유한 자들아, 너희는 주를 찾으라. 의를 찾고 온유를 찾으라. 너희가 혹시 주의 분노의 날에 숨겨질 수 있으리라. 이는 가자가 버림을 당할 것이요 아스콜론이 황폐하게 될 것임이니 사람들이 대낮에 아스돗을 쫓아낼 것이요 에크론은 뽑히리라. 해변의 거민 크레딘들의 민족에게 화 있으리라. 주의 말씀이 너희를 대적하느니라. 오 필리스타인들의 땅 가나안아, 내가 너를 멸하리니 거기에 거민이 없으리라. 또 해변 지경은 목자들을 위한 거처들과 움막들이 되고 양떼들을 위한 우리가 되리라. 또 그 지경은 유다 집의 남은 자들의 것이 되리라. 그들은 그 위에서 방목할 것이요 저녁이면 아스콜론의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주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며 그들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키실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의 욕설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였고 그들의 경계를 그들 스스로 확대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거니와 실로 모압은 소돔과 같이 될 것이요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이 되리니 곧 쐐기풀들이 자라고 소금 구덩이들이 되며 영속적인 폐허가 되리라. 내 백성의 잔류자가 그들을 약탈하며 내 백성의 남은 자가 그들을 차지하리라. 이 일이 그들의 교만 때문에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만군의 주의 백성을 대적하여 비난하고 스스로를 높였음이라. 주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리니 이는 그가 세상의 모든 신들을 굶겨 죽이실 것이며 사람들은 각자 자기 처소 곧 이방의 모든 섬들에서부터 주를 경배하리라. 너희 에디오피아인들도 내 칼에 살해되리라. 그가 북쪽을 대적해 그의 손을 뻗쳐서 아시리아를 멸할 것이요 니느웨를 광야처럼 황폐하고 메마르게 하리라. 민족들의 모든 짐승떼들이 그 땅의 한가운데 드러누울 것이요 가마우지와 해오라기는 기둥의 상인방 위에 깃들일 것이며 그것들의 목소리가 창문들에서 노래할 것이요 문지방에는 황량함이 있으리니 이는 그가 백향목으로 지은 것을 벗길 것임이라. 이것이 함부로 지냈던 기뻐하는 성읍이라. 속으로 말하기를 나만 있고 나 외에는 아무도 없다 하더니 어찌하여 그 성읍이 황량하게 되었으며 짐승들이 누워있는 거처가 되었는가. 그 성읍을 지나가는 자마다 조소하며 자기 손을 흔들리라.
스파냐 삼 장. 더럽고 오염되고 억압하는 성읍에 화 있으리라. 그녀는 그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주를 신뢰하지 아니하며 그녀의 하나님께 다가서지 아니하였도다. 그 성읍 안에 있는 그 고관들은 포효하는 사자들이요 그 재판관들은 저녁 이리들이라. 그들은 뼈를 갉아먹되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아니하는도다. 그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기만하는 자들이요 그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의로우신 주께서 그 안에 계시니 그는 죄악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자신의 공의를 빛으로 가져오시나니 그는 실패가 없으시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나라들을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황량하였으며 내가 그들의 거리들을 황폐시켜 아무도 지나가는 자가 없게 하였도다. 그들의 성읍들이 파괴되었으므로 사람이 없고 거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내가 말하기를 반드시 네가 나를 두려워할 것이요 너는 교훈을 받으리라. 내가 그들을 벌하였을지라도 그들의 처소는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은 일찍 일어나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혔도다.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일어나서 먹이로 삼는 날까지 나를 기다리라. 이는 내 결심이 민족들을 모으는 것임이니 내가 왕국들을 모아서 그들 위에 내 분노 곧 나의 모든 격노를 쏟으리라. 이는 온 땅이 내 질투의 불로 삼켜질 것임이라. 그때에 내가 백성에게 순수한 언어를 돌려주리니 그들이 모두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한 마음으로 그를 섬길 것임이라. 에디오피아의 강 건너편으로부터 나의 탄원자들 곧 나의 흩어진 자의 딸이 나의 예물을 가져오리라. 그날에는 내가 나를 거슬러 범죄하였던 내 모든 행위에 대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때에 내가 내 교만을 즐거워하는 자들을 내 가운데서 제하여 낼 것임이라. 그리하면 너는 내 거룩한 산으로 인하여 다시는 오만하게 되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한 네 가운데 고통받고 가난한 백성을 남겨두리니 그들이 주의 이름을 신뢰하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죄악을 행치 아니할 것이요 거짓말도 아니하며 그들의 입에서는 속이는 혀도 찾아볼 수 없으리니 이는 그들이 먹으며 누울 것이나 아무도 그들을 두렵게 하지 못할 것임이라. 오 시온의 딸아, 노래하라. 오 이스라엘아, 부르짖으라. 오 예루살렘의 딸아, 마음을 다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주께서 내 심판을 제하셨고 그가 내 원수를 쫓아내셨느니라. 이스라엘의 왕 곧 주께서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악을 보지 못하리라.
그날에 예루살렘에게는 말하여지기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겠고 시온에게는 말하여지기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지어다 하리라. 네 가운데 계신 주 너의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니 그가 너를 구원하실 것이요 그가 기쁨으로 너를 즐거워하시리라. 그는 그의 사랑 가운데 안식하실 것이요 그는 노래로 너를 기뻐하시리로다. 내가 엄숙한 집회로 인하여 슬퍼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너에게 속한 자들이요 그 비난이 네게 짐이 되었도다. 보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모든 자를 파멸시킬 것이며 또 내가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고 그들이 수치를 당하였던 모든 땅에서 찬사와 명성을 얻게 하리라. 그때에 내가 너희를 다시 데려오고 그때에 내가 너희를 모으리니 이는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힌 자를 돌이킬 때 너희로 땅의 모든 백성 가운데서 명성과 찬사를 얻게 하려 함이라. 주가 말하노라.